반갑습니다. 오늘은 통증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 현장에서 수업을 할 때 또는 뭐 교육을 들으러 가서 특정 움직임에서 불편함을 느끼다가 뭐 거기에 대한 어떠한 운동이나 마사지 뭐 또는 다른 기법을 적용했을 때 즉각적으로 움직임이 개선되고 통증이 완화되는 걸 목격하셨을 겁니다. 예를 들면 팔을 들 때 어깨 쪽에 찝힘이 있는 분에게 어떠한 운동 뭐 또는 근막이완을 적용, 적용한 후에 즉각적으로 팔을 들 때 찝힘이나 통증이 완화되는 거죠. 그럼 회원님들은 매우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러한 과정만 봐도 썸네일에서 얘기한 것처럼 통증은 뇌의 착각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건 어떠한 기전에 의해서 가능한 일인 걸까요? 예를 들어서 이러한 과정을 경험한 회원분이 여러분에게 어, 선생님 신기해요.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괜찮아지는 거예요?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답을 하시나요? 여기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통증의 과정을 이해하셔야 될 겁니다. 사실 그 전에 꼭 짚어가야 할 부분이 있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통증은 실질적인 조직 손상에서 오는 통증이 아닙니다. 인대가 찢어지거나 근육이 파열됐다거나 뭐 또는 골절처럼 뼈가 부러진 상황이라면 운동이나 마사지로 당연히 통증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그건 조직 자체의 실질적인 손상에 의한 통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우리가 현장에서 자주 경험하는 조직이 망가진 상황이 아닌 뇌가 과도하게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생기는 통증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신경계가 과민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와서 얘기를 하자면 예를 들어서 팔을 들 때 어깨가 찝히는 통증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이분이 경험하는 통증은 실질적인 조직 손상에 기인한 통증이라기보다는 비효율적인 운동학적 패턴으로 인해 특정 조직이나 신경 구조에 과도한 기계적 스트레스가 집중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즉 어깨 관절의 운동 범위 내에서 근육 간 협응 불균형 혹은 운동 분절의 하중 분산 실패가 나타나고 그 결과로 특정 부위에 반복적 압박이나 전달력이 가해집니다. 이러한 자극은 뇌의 위험 신호 인식 체계를 활성화하여 실제 조직 손상이 없더라도 통증 신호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간단한 교정 운동이나 근막이완을 적용해서 움직임 패턴을 재조정하면 신경계는 해당 움직임을 위험하지 않은 안전한 패턴으로 재해석하게 되고 그 즉시 통증이 완화되는 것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움직임의 비효율이 특정 부위에 부담을 올리고 그걸 뇌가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통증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을 바꿔주면 뇌가 안전하다고 다시 인식해서 통증이 바로 줄어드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다른 상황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움직임이 아닌 촉진시 통증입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특정 부위의 통증을 느끼는 회원에게 경직된 걸 풀어주기 위해서 근막이완을 실시합니다. 근데 그 부위의 통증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회전근개라는 근육의 경직을 풀기 위해서 촉진했을 때 예민한 통증이 느껴지다가 운동을 하고 나서 오히려 괜찮아지는 상황을 많이 목격하셨을 겁니다. 회전근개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 다 포함입니다. 그럼 왜 운동을 하고 나면 촉진시 통증이 줄어들까요? 이것도 사실 앞서 말씀드린 움직임 패턴의 재조정으로 신경계는 해당 움직임을 위험하지 않은 안전한 패턴으로 재해석하게 되어서 그렇다는 기전과 비슷합니다. 촉진시 통증은 느끼는 것도 마찬가지 뇌에서 위험 신호로 해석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 기능 저하로 인한 대사물질 축적입니다. 그러니까 근육이 제대로 활성되지 못하면 젖산 같은 피로물질이 축적되어서 통각 수용기를 민감하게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신경계 민감도 상승도 있는데 반복적 자극이나 과부하 경험으로 인해 어, 척수 그리고 뇌 수준에서 통증 전달 체계가 과민해져서 작은 자극에도 크게 아픔을 느끼는 겁니다. 뭐 또한 근육 내 특정 부위에 지속적인 긴장과 미세 손상이 쌓이면 과민성 결절이라는 게 형성되는데 우리는 이걸 트리거 포인트라고 합니다. 이 부위를 촉진하면 극소적 통증뿐만 아니라 연관통까지 나타나며 회원분들이 콕 집어 아픈 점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큰 틀에서 제가 정리해드리자면 중추적 요인으로는 위험신호 해석, 뇌가 해당 자극을 손상 가능성이 있다라고 과도하게 해석하면서 통증 신호를 생성하는 것과, 그리고 두 번째 신경계 민감화, 척수 뇌 수준에서 통증 전달 체계가 과민해져 작은 자극에도 크게 아프게 반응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초적 요인으로는 대사물질 축적이라 그래가지고 근육기능 저하로 젖산, 뭐 피로물질이 쌓여서 통각 수용기가 과민하게 반응하는 거고, 혈류 제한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저사용 또는 뭐 경직으로 극소 혈류가 줄어들며 산소 부족 뭐 또는 노폐물이 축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트리거 포인트, 방금 설명드렸듯이 근육 내에 과민성 결절이 형성되고 촉진할 때 극소 통증 그리고 연관통도 유발할 수 있다. 그리고 심리적인 문제도 존재합니다. 두려움, 회피라 그래가지고 회원분이 움직이면 더 아플 것이다 라고 믿으면 뇌는 작은 자극에도 크게 확대 해석합니다. 이러한 신념은 편도체와 전전두엽에서 위험을 과장인식하게 만들어 통증 신호를 증폭시킵니다. 그리고 통증의 선입견, 예를 들어 여기를 누르면 아플 거야 라는 생각 자체가 통증의 민감도를 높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스트레스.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코르티솔 불균형을 초래하고 이는 통증 억제 경로를 악화시켜 통증을 더 크게 느끼게 만듭니다. 이런 경우에는 통증 손상이 아니라 통증 신경계의 과민 반응이라는 사실을 고객에게 설명하고 이해시켜서 뇌가 위험 해석을 낮추고 통증 민감도를 완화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유발하는 움직임을 통증 허용 범위 내에서 점진적으로 반복시켜 뇌가 이 움직임은 안전하다는 학습을 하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통증 민감화에는 단순히 근육과 신경 같은 말초적 요인뿐만 아니라 두려움, 스트레스, 뭐 기대감 같은 심리적 요인도 깊게 관여합니다. 결국 통증 중재는 운동 패턴 교정 플러스 신경계 재훈련, 그다음 플러스 뭐 심리 인지적 접근이 함께 이루어져야 비로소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른 부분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앞에서 제가 계속 운동 패턴 교정, 또 뭐 신경계, 신경계 재훈련, 뭐 이러한 운동 관련해서만 설명드렸었는데, 음, 그러면 이제 근막이완이나 마사지는 통증 경감의 효과가 없는 건가? 그렇지 않습니다. 근막이완이나 마사지도 분명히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근막이완을 적용하면 극소 혈류가 개선되고 일시적으로 근육 긴장이 풀리고 또는 뇌가 새로운 감각 입력을 받아 안전하다고 해석하면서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계와 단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효과가 일시적이라는 점입니다. 움직임 패턴이 교정되지 않으면 곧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기 쉽습니다. 두 번째로 과도한 압박이나 잘못된 방식으로 시행할 경우에 오히려 염증 반응이나 미세 손상을 유발해서 통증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마사지에만 의존하게 되면 근본적인 움직임 개선이나 기능 회복은 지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근막이완은 통증 조절에 좋은 보조수단이 될 수는 있지만 통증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운동을 통한 기능 회복 그리고 패턴 재교육이 반드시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리해보면 왜 특정 움직임에서 통증이 발생하는가, 뭐 혹은 왜 특정 부위를 촉진했을 때 과민하게 반응하는가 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살펴보면, 그 시작점에 비효율적인 움직임 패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움직임 패턴이 무너지고 보상작용이 반복되면 특정 조직에 과도한 부하가 집중됩니다. 이 과정에서 조직의 긴장도가 증가하고 혈류 제한과 대사산물 축적이 발생하며 나아가 신경계 차원에서는 통증 민감화가 진행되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일련의 현상은 운동학적 비효율의 결과물이며 단순히 근막을 풀거나 마사지를 통해 일시적으로 완화시키는 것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만약 이 상태가 오랫동안 방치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중추신경 감작이라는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중추신경 감작은 더 이상 실제 조직 손상의 크기와 통증 강도가 비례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자극에도 과도한 통증을 느끼거나 아무 자극이 없어도 통증이 지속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즉 처음에는 말초에서 시작된 통증이 시간이 지나면서 뇌와 척수의 통증 회로 자체가 변화하여 통증을 학습해버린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추신경 감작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단순히 통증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신경계가 다시 안전하다고 학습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운동을 통한 움직임 패턴의 재교육, 그리고 점진적인 노출을 통해서 뇌의 위험 인식을 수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심리, 인지적 요인까지 포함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결국 통증은 단순한 조직의 손상이 아니라 재교육해야 할 신경계의 산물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통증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움직임과 경험을 통해서 뇌와 신경계를 다시 훈련시키는 것입니다.